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일 번 이 번 일 번 일 번 부대 집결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이 번 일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이 번 일 번 일 번 이 번 일 번 부대 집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이 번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하러
일 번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이 번 부대 이 번 이 번 부대
찾으셨나요?
삼 번 부대 일 번 이 번 삼 번 부대
말씀하세요. 그렇게 합죠. 예. 예. 일하러 갑니다요.
집결 집결 일 번 일 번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예. 그렇게 합죠. 말씀하세요. 그렇게 합죠.
일 번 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하러 갑니다요.
일 번 삼 번 부대 집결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일 번 부대 집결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이 번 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찾으셨나요? 갑니다. 일하러 갑니다. 말씀하세요. 그렇게 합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합죠. 찾으셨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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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예, 예, 갑니다. 예, 열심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예, 찾으셨나요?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 찾으셨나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예, 말씀하세요. 그렇게 합죠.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예, 갑니다요.
집결지가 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합죠. 말씀하세요.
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찾으셨나요? 말씀하세요. 갑니다요. 예, 갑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예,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 집결지가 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사번 부대.
삼 번 부대
어서 빨리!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예,
이 번 부대
예. 갑니다요. 갑니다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예, 일하러 갑니다요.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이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예, 일하러 갑니다요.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요.
집결지가 설정됐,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네, 어서 빨리! 말씀하세요. 그렇게 합죠.
삼 번 부대
모두 조심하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우리 사람 좋은 물건 많다 해. 찾으셨나요? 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 집결지가 설정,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갑니다요. 말씀하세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그렇게 합죠. 찾으셨나요?
갑니다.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요.
팔 번 부대, 칠 번 부대
말씀하세요. 그렇게 합죠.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상인이 떠났습니다.
갑니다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갑니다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순신 대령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그렇게 합죠.
네, 장군.
찾으셨나요?
네, 장군. 앞으로 가자.
찾으셨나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찾으셨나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집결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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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갑니다요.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집결지가 설정설이 완료됐습니다.
일하러 갑니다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여기 있습니다. 네. 어서 빨리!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호랑이나 잡아볼까? 어서 빨리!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찾으셨나요? 예. 말씀하세요. 여기 있습니다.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모두 조심하라.
네, 네, 장군. 앞으로 가자. 따르겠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합죠. 네. 김시민 여기 대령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허준 대령했습니다.
삼 번 부대. 네, 앞으로 가자.
어디에 환장했습니까?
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네, 장군.
건불.
따르겠습니다. 네, 따르겠습니다.
대기 중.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어서 빨리!
삼 번 일 번 부대.
여기 있습니다. 예. 호랑이나 잡아볼까?
삼 번 부대.
즉각 이동하라.
네.
대기 중.
앞으로 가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삼 번 부대.
대기 중. 어서 빨리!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서 빨리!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예, 갑니다.
집결지가 설정됐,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서 빨리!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장군.
여기 있습니다. 어서 빨리!
삼 번 부대.
즉각 이동하라.
삼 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삼 번 부대. 삼 번 부대.
모두 조심하라. 예.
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삼 번 부대. 삼 번 부대.
이럴 수가.
어서 빨리! 여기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말씀가
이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장군.
말씀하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요.
연구가 완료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서 빨리! 여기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장군.
찾으셨나요? 찾으셨나요? 모두 조심하라! 대기 중! 여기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대기 중!
따르겠습니다.
어서 빨리! 여기 있습니다.
따르겠습니다.
모두 조심하라!
네, 장군.
어서 빨리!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명령 대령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대기 어서 빨리!
연구가 완료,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장군. 따르겠습니다.
어서 빨리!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말씀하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여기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모두 조심하라. 어서 빨리.
네, 장군. 따르겠습니다. 칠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대령했습니다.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네, 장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 번 부대, 오 번 부대, 사 번 부대, 오 번 부대.
명령 미션을 마쳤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